우리가 칠십 세까지 산다면 여기 앉아있는 시간은 무려 일 년. 왠지 터놓고 말하기 좀 쑥스럽죠? 일 좀 보고 올게 이렇게 표현하는 곳입니다. 오늘은 그간 시원하게 말 못했던 이야기입니다. 가족이 보고 싶을 때마다 연주를 하며 마음을 달랜다는 기러기 아빠 가수 유현상 씨. 그의 연습을 멈추게 만든 건 바로 이 알람 소리인데요. 이 소리만 들으면 어김없이 자리를 뜨는 이유가 있습니다.
아, 저, 저, 어디, 어디, 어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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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예. 아니, 지금 저는 지금, 어, 이제 화장실 가는 습관을 이제 좀 지키려고.
이것도 한 달 전부터 지켜온 습관이라는데요.
저는 화장실을 아무데나 못 갔어요. 물론 이렇게, 이렇게 저는 뭐 좀 씻어야 되고 닦아내야 되고 뭐 이런 습관이 있어가지고
배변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 잔변감 때문에 화장실 한번 가는 게 두려울 정도였다는데요.
뭐 처음 내 이 대장내시경을 받고 검사를 받았지만 그런 얘기 들었을 때 어우, 저는 놀랬었어요. 두 개 정도 발견이 됐는데
대장암 전 단계라는 선종이 발견됐으니 십 년 감수할 만하죠.
예.
그래도 바로 제거를 해서 다행히 이제 암 걱정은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복통과 잔변감은 여전하다는데요.
대장에 대한 검사를 받았는데 과민성 대장 증후군인가?
유현상 씨처럼 복통이 있고 설사 또는 변비가 지속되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
과민성 장증후군이 스트레스와 연관이 많기 때문에요. 되게 이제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가장 좋은데, 또 어떤 분들은 어떤 특정 음식을 먹으면 복부 불쾌감이나 설사가 유발되기도 합니다.
삼십오 년간 이런 증상이 반복되고 있다는 김한순 씨. 특히 매콤한 음식 먹을 때 그 증상이 더 심해집니다.
아, 바로 이렇게 신호가 오시나 봐요.
이런 분도 계세요.
그리고 나서
화장실에 다녀와서 이내 익숙한 듯 남은 식사를 하는데요.
밥 먹다 말고 화장실 갔다 와서 또다시 밥 먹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.
아, 그래요.
그거는 제 의지하고 상관없이 제 몸에서 그게 반응을 하더라고요.
아, 불편하시겠어요.
다른 질병의 유무도 검사했지만 별다른 이상은 없었습니다.
과민성 장증후군이 어, 되게 장내 세균의 불균형에 의해서 생긴다는 그 보고가 있습니다. 우리 몸에 유익한 이제 미생물들이 장에서 증식하면서 장이 튼튼해지는 거죠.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고.
장내에 유해균이 많을 땐 장의 점막이 느슨해서 유해물질이 쉽게 흡수되는 반면에 유익균들이 많을 땐 방어벽을 형성해 외부의 유해물질을 차단시켜주는 겁니다.
유산균이 들어가서 유산균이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유산균은 장내 세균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방아쇠 역할을 하는 거죠. 많은 면역세포가 장에서 이게 생성이 되기 때문에 장이 건강하게 되면 많은 면역세포가 생산이 됩니다. 그러니까 면역세포 잘 나오도록 자극을 하는 작용을 하는 것이 그것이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.
소화가 잘 안 되니까 뭐 걷기도 해보고 먹는 것도 좀 바꿔보고 그랬는데
일명 장 트러블을 겪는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
약을 먹어도 계속 누워 있어야 돼요. 떼굴떼굴 굴르고 배 아프고 그 정도거든요. 저 그래서 응급시간 좀 많거든요.
컴퓨터 앞에서 작업 오래 하게 되면은 배에 이제 가스가 막 차요. 근데 한 세네 시간만 일을 해도
지긋지긋한 과민성 대장증후군 사 주 개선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. 장까지 살아가는 코팅된 유산균을 매일매일 꾸준히 섭취한 건 기본이고요. 각자의 방법으로도 개선을 시도했습니다. 명상과 가벼운 요가로 복부 상태 개선에 힘쓴 조미옥 씨. 때때로 변이 새서 속옷에 묻었던 김한순 씨도 가벼운 운동을 시작했고요. 장지호 씨 또한 자극적인 음식은 되도록 피했습니다. 자, 그러고 한 달 후 다시 병원을 찾았는데요. 과연 결과는? 장내 환경을 실험 전후 확인해보니 유산균 섭취 사 주 만에 대표적인 유익균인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도박테리움이 모두 매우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.
쑤시는 그런 배 아픈 증상이 같이 동반했었거든요. 배 아픈 증상은 거의 이 정도 많이 사라져서 예.
네. 어, 많이 줄었어요. 어.
배변을 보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었는데 그 시간이 굉장히 짧아졌어요.
습관을 바꾸면요, 여러분 상쾌하게 쾌변할 수 있습니다.